안녕하세요, lovend입니다.
lovend입니다.
너 사투리 구별할 줄 알아?
음, 사, 사투리 구별? 사투리 지역별 사투리가 이제 조금 조금씩 다르지만 근데 나는 정확히는 잘 몰라.
어, 그냥 뉘앙스만 알지.
어, 뉘앙스만 알지.
아, 그냥 아 근데 이것도 어디 사투리다 이런 건 잘 모르겠고 아 사투리다 그 정도로만 알고 있는데 BTS 친구들이 이제 여러 지역에서 다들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딱 합체가 됐잖아.
음, 음, 그치 그치. 만다꼬를 잠깐 사투리를 했었지만 하긴 그때 하고 나서 이제 또 사투리 관련한 영상은 또 오랜만에 하는 거네.
음.
어, 근데 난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투리는 너무 좋아. 서울말을 쓰다가 중간중간 나오는 이렇게 막 사투리가 있잖아. 그런 거 보면 난 너무 멋있고 좀 귀엽더라고. 그래서 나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또 기대되는 영상 중에 하나네.
그럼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One, two, three, four.
두 개다. 나 죽었다 오늘. 준비됐나?
준비됐다!
게임 신났는다 형님.
간다.
귀엽노. 애기 같노. 신났는다 형님.
간다.
귀엽노. 애기 같노.
귀엽노.
어? 자, 얼음 가져온나?
자, 따르기.
아,
자, 정국이 정국이 빠지시고요.
야, 정국 축하한다.
왜? 왜 나도 해야지.
아, 얘도 하고 만약 너 칠 등 또 걸리면은 네가
선물 받아야 되지.
네. 야, 다 같이 진짜 캠핑 같은 데 다니면 좋을 텐데 낚시나.
그래, 캠핑. 야, 오, 야, 진짜 맛있겠는데?
낚시 가자, 낚시. 그래요?
일산 사람인데 그러고 보니.
형 콜라 드실래요? 사이다 드실래요?
어, 나 다 좋아.
고고고고. 아, 이거 많은데? 너무 많은데 이거?
저기도 기네.
어.
아, 이건 너무하잖아.
니는 지금. 니 지금 뭐하는데?
이런 게 중간중간이니까 사투리 억양이 있잖아, 사투리.
비갱이가 천지 빽깔이다. 비갱이?
비갱이가 뭐예요?
비갱이가 뭔데?
비갱이가 뭐야?
비갱이 비?
저기
비갱이는 저도 처음 들어본데요?
천지 빽깔이가
대구 대학교인데.
비갱이요?
비갱이가 아, 알겠다. 아, 모르겠다.
비갱이가 뭔데요?
비갱이 뭔데? 비갱이.
제 비갱이가.
맞네. 와, 내가 아까 개천 이랬는데.
그래, 너의 말에 힌트를 받아.
어?
너 왜 아까 개천
내가 아까 개천 이랬는데.
오케이. 간다.
자, 폭삭 사갔수다.
자, 폭삭 사갔수다.
폭삭 사갔수다.
폭삭 사가수다가 방언이야?
진짜.
아, 진짜?
오, 제주도 방언이래?
하죠, 형님.
야, 예, 예습에 이게 바로 예습 복습의 실수인가?
예습, 마, 어? 아, 이 친구들
내가 공부 못한 이유가 여기 있었네.
아, 내가 딱 뭐 안 보입니까? 다, 다 옆에 있는데 C, C, C. 개친의 C.
응?
이게 정답 있나요?
순 우리말로 뭐라고 할까요?
잠 온다.
졸림.
아, 나 이거 알아.
잠 온다 사투리잖아요.
아, 이거 알지.
잠 온다가?
이 다음이요?
어, 잠 온다 사투리래.
즉 괜찮아.
내 대구 친구도 그래서 졸릴 때마다 나 졸려. 아, 나 잠 온다.
니은이야, 니은?
진짜?
니은.
계세요? 아니다, 아니다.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그래 하나 이거 아니에요?
가겠습니다.
근데 약간 이건 약간 속임수 같아.
아, 형 이거 했었어. 형 달리기가 되게 재밌어.
야, 그 컬링 없어, 컬링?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소리야 이거?
운동하나?
너 아다 골인 시키면 되지 그냥. 형말 믿어. 형말 믿어서. 뭐, 뭐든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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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다 던지냐?
귀여워.
이게 잘 안 돼요, 이게.
에이, 지민이. 살살 지민아, 살살. 살살. 아, 너무 갔다, 지민아. 에헤이. 내가 볼때 이거 지민이가 이겼어.
아니지, 내가 저 밀쳐내면 되지. 어, 내게 서울말로 들려.
포도가.
아, 사장님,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 이제 뭐가 부족한지 오늘.
와, 기가 막히게 꽝 뽑는 거 보소. 왜 없지?
이거 놓쳤네. 환장하겠네. 아니, 일기가 있다고?
야, 나, 나 일기장도 없고 지갑도 없어.
가보자. 내가 찾아줄게.
진짜 없어, 진짜 나. 근데 나 형 지갑 찾았어요?
사투리인 줄 모르겠는데.
너 지갑 찾았어?
와 이러노? 없다고! 신영이 가지고 있다고! 그만해라!
내다 주인공.
아,
아기잖아, 봐.
아니 진짜 환장하고.
아, 망탄말이 졌다, 야.
그래서 넣었다고요? <laughs> 진짜 나 환장하겠.
이거 꽃집 사장님
넣었다고요? <laughs> 진짜 나 환장하겠.
이거 꽃집 사장님이라길래 성격이 약간.
나 이거요.
<laughs> 왜, 왜, 왜 이거 뭐.
마네킹에 딱 이렇게 있는 거예요. 보고 딱 이렇게 딱 봤어요. 근데 어, 여기 건가 보다 하고 다시
이게 크게 크게 나오는 사투리는 아, 사투리다 딱 느끼는데 약간 흘러가는 거 있잖아.
음. 음, 은연중에 이렇게 살살 흘러가는 거.
이게 그냥 난 서울말 같던데.
어, 나도 들었는데, 어, 뭐, 다 서울말 같아.
음.
사투리를 쓰시는 분들은, 그 지역 분들은 이제 딱 들으면 아시겠지.
이제 여기 광주 사투리, 대구 사투리, 부산 사투리.
음. 그치, 이게 지역별로 다 있으니까, 지역별로 다 있으니까.
있잖아. 짧으니까 하나만 더 보자.
아, 봅시다, 봅시다.
그럼 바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뭐 거저 섰다 물어.
아니,
나라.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나라.
중앙 가지 마라. 네 맘대로 가져가지 마라.
나라. 내가 꿀꺽 좋아한다. 나라.
나, 나 겁내 좋아한다.
니한테 허니버터칩 있다 아이가 나라.
허니버터칩이 어디 있는데? 아, 줘봐라. 아, 줘봐라고. 아, 또 화나게 하네.
자, 이번에 저희가 이제 또 사투리 만다고
아, 좋지, 좋지.
오랜만이야.
이번에 만다고 뭐 하는 방송이세요?
자, 우리 이번에 주제는 이제 각 지역별에 팀짜기.
각 지역별에
팀짜기.
아, 팀짜기가 아니지.
네. 팀짜기 맞. 아, 그거지. 가, 가위가보 하나 빼기.
가위가위보.
가위가보 하나 빼기.
가위가위보 하나 빼기.
어. 어.
그건데.
근데 대구에서는 감자에 싹이 난다, 잎에 났다, 감자 감자 펀치 하나 둘 셋 이거거든.
오.
하나 둘 셋 넷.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뽕 하나 빼기.
너는 박자가 박자가 박자.
아이.
광주에서는 음이 있더라고.
방, 방. 자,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싹싹싹.
아니, 아니 이게 감자에 싹이 났다, 잎이 났다, 감자 감자 펀치 하나 둘 셋이 있어야 되는데 형이 형이 박자가 달라요.
아, 졌어 이러면 손가락 넣는 거야. 의미 없어, 의미 없어.
난 저것도 처음 알았는데.
여러분 뭐가 더 좋은지 실시간으로 댓글 올려주세요.
처음 들었는데 감자에 싹이 나서?
일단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뽕 하나 빼기.
아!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싹싹싹.
감자에 싹이 났다, 잎이 났다, 감자 감자 펀치 하나 둘
아니 근데 발이 너랑 나랑 해도 뭔가 진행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니랑- 셋.
네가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봐, 감자에 싹이 났다, 잎이 났다, 감자 감자 펀치 하나 둘 셋.
왜 이, 형 진행이 안 돼요.
형이랑 형이랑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싹싹싹.
펀치 하나 둘 셋 이걸 해야 돼.
하나 둘 왜 해?
두 개잖아요, 두 개.
두 개를 내고 하나 빼잖아.
조금 이제 좀 흐름을 좀 이제 좀 빼는데 이제 또 대구에서는 이제 이런 걸 이제 조금 이제 좀 멋있게 한단 말이야.
오, 멋있게.
말뚝박기 할 때도 말뚝박기 이제 경도 경도 하나.
어. 경도.
경도 알아요?
아, 경찰 가도도.
아 진짜
아 경도 알지.
아.
쪽팔린다 임마.
줄임말 쓰지 말자고.
경도.
한국에서.
그래 경찰 가도도 말뚝박기 얼음빵
어. 어.
경도가 저거 몰랐어?
얼음잼 얼음잼.
어, 얼음 얼잼으로 해라. 그래.
얼음찜?
그리고 꽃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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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 꽃발이 뭐야? 아.
꽃발 들고 술래잡기.
그런 것도 있어?
그리고
야, 뭐 어쨌든 그게 왜?
<laughs> 너는 얘 얘는 지금 네 말을 거의 안 듣고 있어.
<laughs> 아니 듣고 아니 저 형이 아니에요.
거의 반 이상 안 듣고 있어.
아니, 아니,
진짜 안 듣는 사람은 따로 있네.
뭔 말이 하고 싶은 거야? 그런 게임을 할 때.
급이 다르다 급이 다르다 이거지. 급이 다르다고.
실시간으로 댓글 남겨주세요. 급이, 급이 진짜 다른지 안 다른지.
제가 태형이한테 괜히 카메라 넘긴 거 같죠? 미안해. <laughs> 오늘 특별 출연하신 호비랑 정국이에요. 예, 뭐 특별히 뭐 우리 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이제 곧 지민이 생일이니까 지민이 그냥 때리는 게 어때요?
생방.
<laughs>
안녕.
안녕.
정국이 너도 이제 곧 지민 생일인데 이제 형이라도 그냥 한번 때리는 게 낫지 않아?
아.
어. 이제 꺼 이제 꺼.
아니, 끄지마, 끄지마.
여러분, 뒷, 뒷내용은 알아서.
여러분 고마워요.
뒷내용은 알아서.
이게 지역뿐만 아니라 동마다도 달라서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이게 싸운다니까?
어, 맞아, 맞아. 결국 게임 진행만 되면 되거든?
<laughs> 어, 맞아.
근데 게임 진행되는 것보다 이거 가지고 이야기하는 시간이 더 길지.
맞아. 가위바위보 한 번만 하면 되는데
나는 감자에 싹이 나서 비나선 처음 들어봤거든.
어떻게 하더라?
우리 그냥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이건데 감자에 싹이 나서 뭐 난 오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일. 어. 근데 우리 빨리 하지 않아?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일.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이렇게 하는데 저기 이제 하기 힘들겠네.
어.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 와, 근데 난 좀 처음 들어봐서 조금 좀 새삼 놀랍네.
음.
신기하네. 그 흔히 우리가 하는 그런 좀 이렇게 그런 어디 뭐 놀러 갔을 때 하는 게임들도 아마 조금 조금씩 이렇게 다른 게 있을 거야.
크게는 비슷한데 이게 이제 어떻게 하느냐가 달라지는 것 같아.
음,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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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얼음찜?
음, 음. 어, 뭐 경도, 경찰과 도둑이라고 아까 이게 나왔었는데, 음, 그 집, 아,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게임일 거야.
경도는 뭐지 또? 어. 술래잡기 아닌가?
근데 이제 이름이 다르고 또 우리가 좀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
<laughs>
좀 모르는 걸 수도 있지만 어쨌든 하는 방법과 음, 그런 건 조금 다르지만 결국 같은 게임과 게임 방식이라는 거.
아, 오래됐지? 그럼 많은 게임을 우리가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가져보자고.
음. 또 이제 아마 또 많이 했을 거야. 우리 방탄소년단이 많이 했을 테니까 이 친구들이 했었던 게임을 또 우리가 보면서 지역별로 했던 게 있다면 그런 걸 보고 아니면 그런 게 없이 다른 게임을 했다면 게임 보면서 또 우리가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지? 음흠. 그럼 오늘 하루의 마무리는 lovend 함께.
안녕.